안녕하십니까. SDG안요셉tv 안병직입니다. 오늘 십일월 이십칠일 추운 아침에 새벽 말씀 이상우 목사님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정해 주셨고요. 제가 제목은 오직 하나님 뜻대로 된다 로 정해봤습니다. 자, 오직 믿음에 따라 죽었던 아브라함, 노아, 야곱 등 믿음의 선배들은 그 육체는 죽었을지 모르지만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언약을 다 보지는 못했을지라도 저 천국에 가서 살고 있으면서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뜻대로 됨을 알고 순종의 믿음을 걸어갔습니다. 언약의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하나님 뜻이더라. 아브라함은 그렇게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 했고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라고 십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믿었다는 것이죠. 자, 오직 믿음으로 나갔습니다. 하지만 이삭은 창세기 이십칠 장에 보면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라는 것을 알면서도 장남 에서에게, 장자 에서에게 축복을 하려고 했지만 결국은 야곱이 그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 뭡니까? 결국 하나님 뜻대로 된다는 것이죠. 그 축복을 받고 오랜 시간 고난을 겪지만 그 야곱은 결국 하나님 뜻을 또 이어갑니다. 자, 야곱은 또 어떻게 할까요? 자, 그것을 보면 창세기 사십팔 장에 보면 아들 요셉이 오른쪽에는 므낫세를 두고 왼쪽에 에브라임을 두고 야곱이 축복을 할 때 하는데 팔을 이렇게 이었습니다. 아버지 오른쪽 팔이 왼쪽 팔이 틀렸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나도 안다 아들아 말하고 결국은 에브라임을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그것 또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 야곱은 그 생활을 살아가면서 결국은 모든 것이 내 뜻, 내 의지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되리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결국은 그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처럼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 뜻대로 됨을 알고 순종으로 나가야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뜻대로 됨을 알고 오직 순종의 믿음으로 나간다면, 나간다면 하나님의 때와 방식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 믿음이, 믿음이 길이 힘들지라도 그렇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라는 것이 오늘 새벽 말씀이셨습니다. 하, 그 뜻을 알고 간다는 건 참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뜻하심, 그 뜻하심을 정확히 알 수 없을지라도 답답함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보다, 나 자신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어련히 알아서 해주실까요? 그런 기대감을 갖고, 그런 믿음을 갖고 그것이 이루어지시기를 바라면서 정결함, 순결함으로, 거룩함으로 나아가고 오직 하나님이 답이라는 것을 알고 나간다면 그 마음에는 평강이 있을 줄 믿습니다. 저 안요셉 또한 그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거룩하게 준비를 해가면서 하나님 대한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살아갑시다. 자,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오늘 저녁도 해손님들, 내일 또 행사 이렇게 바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삶에서 오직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것을 다시금 다짐하고 다짐해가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샬롬입니다. 샬롬의 평강을 누립시다. 샬롬 사랑합니다. 안요셉 티비 아직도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십니까? 좋아요도 좀 눌러주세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